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구월 사일 설린 오 분 묵상, 오늘은 이와 같으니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대면 예배를 못하게 된 가운데 이제는 정부 방침을 넘어 야외 예배를 강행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많은 고민이 됩니다. 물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일견 동의합니다. 우리는 어쨌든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당연한 얘기가 왜 자꾸만 마음에 걸리는지 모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보시면 삼십오 절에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삼십육 절처럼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 당시 율법 중에 제일 중요한, 제일 가는 계명은 무엇인지 다툼과 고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삼십칠 절 예수님께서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삼십팔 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목숨을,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다. 앞에서 정부의 방침에도 불구하고 야외에서라도 대면 예배를 강행하겠다는, 하나님께 예배하겠다는 사람들의 신앙 그리고 신념에 일견 동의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 본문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을 읽어드립니다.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와 같으니 첫째 계명, 둘째 계명이 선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위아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계명이 다 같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선린교회가 현재는 온라인에 세워진 가운데 있습니다. 물론 대면하여 예배를 드리기도 하지만 이전과는 다르게 우리가 좀 더 조심해야 될 것들이 많아지는 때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선린교회가 이 온라인에서도 또한 대면 가운데서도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와 같으니 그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의 선린이라는 단어, 선한 이웃들을 위한 교회라는 단어에 부끄럽지 않게 이웃을 사랑하는 예배 또한 지켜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예배하는 주일이 되기를, 창조절 첫째 주가 되기를 기대하고 기다리며 오늘 하루를 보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